전국에 가볼 만한 휴가지를 소개하는 시간, 오늘은 전라북도 군산의 근대 문화유산지구입니다. 일제강점기의 문화적 잔재는 한반도에서 대부분 사라졌지만 그렇지 않은 곳이 바로 군산입니다. 조선총독부 은행과 세관, 또 적산가옥 등 고스란히 남은 옛 흔적을 둘러보며 문화유산 관광을 넘어 과거의 아픈 상처도 살필 수 있는 곳입니다. 황보선 기자가 안내해드립니다.
청일전쟁 후인 천팔백구십구 년 문을 연 군산항. 일제 쌀 수탈 통로로 번창하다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신축된 군산 외항에 수출입 항구의 역할을 넘긴 뒤 옛 자취를 품은 문화유적지로 변신했습니다. 바다가 내다보이는 해망로에 웅장한 붉은 벽돌 건축물이 보입니다. 천구백이십이 년에 지어진 당시 조선은행 군산지점입니다. 채만식의 소설 탁류에도 등장한 일제 대표적인 금융기관입니다. 지금은 근대건축관이라는 이름으로 손님을 맞이합니다.
군산의 농촌 지역에서 일본인들이 많은 농토를 매입하고 확장시키는데 돈을 대준 자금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이런 일판은행과 같은 일본계 은행이 되겠습니다.
천구백팔 년 독일인의 설계로 세운 옛 군산세관도 근처에 보입니다. 구서울역과 한국은행 본관 건물을 빼닮았습니다. 지붕은 고딕, 창문은 로마네스크, 돌출된 현관 처마는 영국풍으로서 유럽 건축 양식을 융합한 유물입니다. 군산 근대역사박물관도 옛 시간으로 안내합니다. 개항부터 광복까지 이 지역에 어떤 일이 벌어졌고 민중의 삶은 어땠는지 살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조수 간만의 차가 심한 서해안에 배를 댈 수 있도록 만든 부잔교, 즉 뜬다리는 일본으로 가는 배의 쌀을 싣기 전 마지막 통로로 쓰였습니다.
썰물 때도 수심 육 미터만 되면은 배가 들어와서 이렇게 수시로 밤낮 없이 쌀을 싣고 주로 오사카나 고베항으로 쌀을 반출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군산극장의 전신인 이곳 군산좌는 우리나라 사람이 감독한 영화 심청전이 소개되는 등 당시 군산 사람들의 대표적인 문화 공간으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또 고무신 공장을 비롯해서 군산에 번성했던 각종 상공업의 역사를 보여주고 체험할 수 있도록 꾸며졌습니다. 군산에서 포목점을 운영해서 부를 쌓은 일본인 히로스 게이사부로의 적산가옥도 그중 하나입니다. 이 층짜리 본채에 단층 객실이 나란히 붙어있고 앞에는 일본식 정원이 조성됐습니다. 군산 신흥동 일대가 일본 부유층이 거주하던 곳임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집이 너무 화세, 화려하고 화사하고 정갈하고 별장 같은 느낌이고 그냥 일반 사람들이 도저히 살 수 있는 집이 아닌 것 같아요.
월명동 고우당은 일본 건축물을 고치거나 증축해서 만든 숙소입니다.
다다미 빵을 비롯해서 일본식 숙박 경험을 체험하고 싶다면 이곳에 묵으면 됩니다. 근처에 금광동으로 발길을 옮기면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일본식 사찰이 나옵니다. 천구백십삼 년 일제강점기에 일본인 승려 우치다가 금강사라는 이름으로 창건했는데 팔일오 광복 후에 동국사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일제에 협력한 일본 불교의 잘못을 낱낱이 밝히고 반성하는 내용의 참사문비가 마당 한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철거의 대상이 아니고 이제 자라난 학생들의 그 어떤 교육의 장소, 더 나아가서는 음, 한국과 일본의 그 교류의 시발점이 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현재와 과거, 추억과 아픔이 교차하는 흔적이 일제강점기에 번성했다가 현대에 쇠락한 항구도시 곳곳에 숨쉬고 있습니다. 폐기와 망각보다 보존과 반성이 뼈아픈 역사를 올바로 반추할 수 있다는 깨달음을 주는 도시 군산이 손짓하고 있습니다. YTN 황보선입니다.